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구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고난의 잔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쌀쌀한 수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날은 추워지지만 우리의 심령은 더욱더 뜨거운 열정이 넘치는 수요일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은 수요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모두가 예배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특별한 계획이 있을 때에는 때로는 고난과 슬픔으로 훈련시키시는 경우를 우리는 흔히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쾌락과 오만의 나무를 베고 선한 말씀의 씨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의 밭을 갈고 허물고 베고 갈퀴질을 하며 준비시키는 분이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에 폭풍이 몰아쳐야 우리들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됩니다. 사업상에 큰 손실을 입으면 그제야 금보다 오래가는 부, 금전적 이익보다 믿을 수 있는 자산, 재산보다 오래가는 위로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연히 오는 고난은 없습니다. 쓰디쓴 고난의 물 한 방울에도 하나님 아버지의 지혜가 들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모든 고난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고난은 치유의 약이 됩니다. 죽음의 독이 아닙니다. 그러니 불평하지 말고 고난의 잔을 마신 다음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하십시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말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새로운 수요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앞에 여러 가지 근심과 걱정 또한 고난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과연 그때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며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삶을 맡기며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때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의 잔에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앞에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